아니, 수로도 뭐 그래서 다들 쇠비름 하나 뽑아가지고 다 담아놓는다고? 조금씩 넣어. 조금씩 뭐 조금씩.
지금 여기 귀뚜라미들 새끼, 응, 새끼들 많아.
어디 있어? 벌써? 음.
이게 풀들이 쌓여 있으면
응.
이게 귀뚜라미 새끼들이 부활하거든.
야, 근데 위에다 놓는다고 그러면 위에 어차피 밭에 이렇게 새끼들 되는 거 아니야? 귀뚜라미?
여기 이제 로타리 갈 거니까 오늘 그래가지고
상관없나? 또 이 안에 일부러 풀을 여기다 던졌는데 다시 또 걷어내야 되네?
어, 내일 다 걷어야 돼. 풀을 관리를 잘해야지.
배수로를 너무 깊게 판 거 아니야? 그냥 또랑으로 조금만 팔걸?
근데 그러면 이제 물을 소화를 못 하니까 한번 집중호우 오면
그런가? 아, 뜨겁다. 오늘 날씨 너무 뜨겁네.
예,
바람은 시원한데.
막 풍뎅이랑 귀뚜라미랑 벌레들 벌레들 서식지를 만들어 놨어.
많아? 어, 여기 귀뚜라미 여기 돌에 보니까 뛰어가네.
어,
쬐끄만해.
새끼들 풍뎅이랑.
음. 어? 너무 깔끔한 거 아닙니까? 우리 집보다, 우리 방보다 깨끗한 것 같은데.
뭔 소리야? 풀 밑에 다 있어가지고
우리 아들은 농사 안 짓는다는데. 어디가?
그러든가 말든가.
어디 가냐고?
나도 처음에 뭐 농사하려고 그랬었나? 이 안에 지금
와! 뭐야 저거.
풍뎅이랑 땅강아지랑 엄청 많아.
아니, 원래 그런 거 보면 벌레, 벌레가 좋다고 일부러 막 흙, 그러니까 그걸로 막 덮고 그러잖아.
음, 땅강아지는 좋은 거지.
어, 엄청난데?
응.
보일까? 엄청나게 벌레들이.
안 보여.
얘네들 막 땅 위로 기어오른다.
아, 귀뚜, 귀뚜라미 서식, 서식지 될까봐 그러는 거지, 내가. 다른 게 있나?
막 위로 기어오르고 있어. 얘네 지금 낮잠 자다가 지금 벼락 맞았네.
응.
근데 이거 다시 또 다시 올리는 거야?
앞으로 여기다 버리면 안 되지.
여기다 버리면 안 돼?
응.
이제 뭐, 어, 다르게 처리해야 되겠지.
음. 그럼 어떻게 벌레를 유익한 벌레만 골라서 키우나?
그런 건 아닌데, 그러니까 그 철이 있거든.
그런 건 아니야? 어.
당근이 떡잎이 올라오면 어린잎일 때 먹는데 어린잎 이후에는 상관이 없거든.
어. 어, 그래? 그, 그 귀뚜라미가 제일 문제구나.
응. 어, 귀뚜라미가
작년에 파리채로 잡으셨잖아요, 밤에. 올해는 파리채 들고 밤에 출동 안 하십니까?
다 잡을 수는 없겠지. 그러니까 파리채를 잡아야지.
뭐 땅에 보물 같은 거 없나요? 금덩어리!
나왔으면 진작에 나왔겠지.
<laughs> 뭐 파, 파묻어둔 거 없어?
없어, 없어. 내 인생에 그런 건 없다.
오늘 또 트랙터 빌려서 간다 그랬지?
응.
이게 차가 지나가서 엄청 단단해졌어, 바닥이.
비가 안 왔어.
비도 안 오고. 몇, 한, 며칠 쨍했다고 완전.
퇴비를 뿌렸던 밭을 며칠 만에 트랙터로 갈아줍니다. 농업기술센터 트랙터 예약이 꽉 차서 소형 트랙터만 예약이 됩니다. 지붕이 없는 오픈형을 빌려서 많이 덮고 흙먼지를 뒤집었습니다. 다음에는 좀 더 일찍 예약해서 에어컨도 나오는 중형 트랙터를 예약해야겠네요. 주먹만한 돌들 때문에 로터베이스가 자꾸 튑니다. 중간중간 내려서 지나간 자리에 있는 돌들을 주워서 밖으로 뺍니다. 오후 늦게 작업을 시작했는데 금세 해가 넘어갑니다. 내일이 오늘보다 계속해서 더워지는 뜨거운 여름이네요.
오늘 뭐 한다고? 어디가? 왜?
엉방이야.
아, 잡초. 잡초가 이렇게 많이 나. 저기야, 이거 쇠비름만 뽑아?
음.
다른 건 놔두고? 여기 다 쇠비름이야?
다른 거 예, 음, 다른 건 예초할 거야.
네. 다른 건 예초한다고?
응.
엉방이 사랑.
여름은 엉방이죠.
이거 엄청 많아. 다, 예, 쇠비름. 또 여름이 시작됐네요. 쇠비름만 뽑아가지고 다 담아놓는다고? 어떻게 한다고?
어, 이거 봉지에 담아놔야 돼.
봉지에 담아놓는다고?
응.
봉지에 왜 담아놔?
이게 비를 맞으면 다시 뿌리가 나.
응. 그냥 말리면 안 돼?
그러니까 말린 데 놔두면 또
응. 또 살아나?
거기에 귀뚜라미가 자라지. 아무튼 쇠비름이 얘가 잘리면 다시 또 거기서 뿌리가 나거든. 그래서 예, 예초를 하면 안 돼.
그렇지. 아니, 여기가 이렇게 넓었어?
또 나무 이파리가 말라가지고 떨어지면 저기 뒤에가 귀뚜라미가 이제 서식지가 되거든.
응. 응.
마른 나무 잎이. 그리고 돌 밑에도 귀뚜라미가 살거든.
음.
다 보이게 깨끗하게 해야 이 보면 지금 벌레들 중에서 귀뚜라미들도 좀 있으면 막 돌아다니고 이런데 이런데 밑에 살거든.
어, 귀뚜라미 막 튀는데?
어, 여기 도망가잖아. 화염으로 하려 그래도
와우.
벌레들 많잖아.
응.
그러니까
여기 이것도 다 자를 거야? 나무 그러면?
어, 여기도 나무를 잘라야 돼. 그러니까 이 돌 밑에 돌담이 보일 정도까지 잘라야 돼.
아, 그래? 여기 나무를 다 자르고. 와. 아니, 얘네는 매년 이렇게 잘라놔, 잘라도 매년 이렇게 자라.
그냥 금방 자라.
무슨 나무지, 이거는? 밭에 많이 있던데.
음, 제주도에 많,
날씨가 좀 해가 아침보다는 들어갔네.
일하기 좋습니다.
오씨, 자꾸 땅이 넓어지고 있어.
음.
벌레 있어 또?
그러니까 이런, 이런 데 이제,
벌레 사니까 다 치워야 된다고?
그러니까 이런 데 이제 귀뚜라미가 사는 거지. 낙엽들도 많고.
너무 많아?
돌담에
이거 먹어야
다 탔어. 감자 잘 익겠네.
더워가지고 근데 감자 먹을라나 우리 아들? 좋아하긴 하는데 너무 멀찍하니 떨어져 계신 거 아닙니까?
구운 감자예요, 구운 감자.
<laughs>
더워.
응, 한여름에 이 바베큐? 고기라도 구워?
고기를 뭐.
어, 아깝잖아. 불 피웠는데. 하나만 꺼내볼까? 하나만? 익었을라나?
모르지? 나무 이거는
어, 작은 거?
뭐지?
작은 걸로? 더 돼야 될 것 같기도 하고. 그게 겉에가 타야 되는 거 아닌가?
이거?
익었어?
응.
반 잘라봐야 하는 거 아니야? 어, 익은 거?
응.
에이, 응?
네.
네.
버섯버섯하네.
포슬포슬해?
응.
익었네. 어, 잠깐만. 뜨, 뜨거운 거 아니야?
응, 괜찮아.
뜨거울 것 같은데.
껍질만 안 되면 돼.
응. 익었어.
저는 껍질에 붙어있는 거나 먹겠습니다.
맛있다. 조금씩 먹어, 조금씩.
어.
<laughs> 뜨겁지? 왜 그랬어? <laughs>
좀 더 익어야 돼.
약간 저 한번 먹어볼까? 다 익었나?
응.
뜨거워가지고. <laughs> 뜨거워서 우리 아들은 안 먹을 것 같은데.
좀 식히면 되지.
좀 식혀놓을까? 꺼내서? 응? 꺼내서 좀 식혀놓. 어, 더 없어? 네 개밖에 없어? 어, 더 지금이라도 갖다 놓을까? 그러네. 흙으로 덮은가? 덮어야 되나?
응?
흙으로 덮어?
밭 주변의 잡초들이 너무 자랐습니다. 예초기로 빠르게 정리합니다. 당근 파종 전까지 돌담 주변을 깨끗하게 하고 화염으로 귀뚜라미를 잡아야 합니다. 화염으로 잡초들의 새싹이나 씨앗들도 불로 지져줘야 합니다. 이전에 옮겨 심은 삼색 버드나무와 수국을 피해서 정리해줍니다.
이거 뽑아야 돼.
아니 근데 잘 뽑아지긴 하더라고요, 이거. 그냥 뽑으면.
이같은 쇠비름은 연해.
잘 뽑히더라고요, 보니까. 근데 여기가 더 많다. 저 밑에, 밑에보다. 그지?
응.
밑에는 이렇게까지는 쇠비름 없었는데. 근데 이제 내년에는 좀 덜 날라나?
오후 내내 밭에 자란 쇠비름을 뽑았습니다.
어디서부터 했어?
어?
어디서부터 했어?
저쪽 삼분의 이랑 여기. 코너에 코너에.
여기?
나뭇가지나 나뭇잎에 불이 옮겨붙어 와이프가 불 끄러 다니느라 고생입니다.
돌담 밑과 돌틈에 있던 귀뚜라미가 날뛰어 도망다닙니다. 날씨도 폭염주의보가 내려졌는데 화염 열기가 더하니 너무 힘드네요.
아까 여기서 하니까 얘네들이 다 이쪽으로 도망왔어.
아, 여기 위에는 다 한 거야?
조금씩 밭 주변이 깨끗해지고 있습니다.
저쪽에 물 좀 부을까? 좀 이따 부어. 물. 물 안 부어도 되나? 더운데 이 화염은 언제까지 해야 되노? 폭염주의보인데. 귀뚜라미 많이 잡았어?
어?
귀뚜라미 많이 잡았어?
어, 많이 도망갔어. 일이 있어.
뭐 해가 다 져가고 있는데 지금 언제까지 이거 꼬실리고 있습니까?
물 한 서너 번 더 해야 돼.
해 떨어졌어. 해 떨어졌다고.
어?
언제까지 할 거?
그만할게.
요즘 들어 매일 해가 떨어져야 일이 끝나네요. 하루 중에 지금이 그나마 시원해서 다행입니다. 밭 입구에 비닐하우스를 만들어 밭일하기 수월하네요. 화염 작업만큼이나 요즘 뜨겁게 타오르는 석양이 멋집니다.